안녕하십니까. 제오십사 대 '으랏차차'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 정입후보자 우성재,
부입후보자 신재영입니다.
코로나로 학교에 오시지 못한 학우 여러분과 캠퍼스 생활을 즐기지 못한 신입생 학우 여러분께
궁금해하셨을 저희 청주대학교와 단과대학별 공약을 정리한 브이로그 영상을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부터 확인하시죠.
지금부터 확인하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오십사 대 '으랏차차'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 운동원 김대웅.
박사인입니다. 대영씨, 저희가 오늘 여기 왜 모였죠?
저희가 오늘 청주대학교 캠퍼스 투어 겸 이제 저희가 준비한 단과대 공약을 설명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어요.
네, 그럼 저희 일단 도서관 먼저 가면서 학교 건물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가볼까요?
네, Let's go go go!
고. 네, 지금 여기 보이는 곳이 저희 청주대학교 정문입니다. 이 건물 뒤로는 바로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셔틀버스 타봤나요?
아, 저 여기서 항상 뛰어서 탑니다.
여기가 저희가 아까 말했던 버스 정류장입니다. 저기 보이시나요, 버스? 저거예요. 여기 보면 출발 시간이 다 써 있어요. 매 시간 오십 분마다.
학교 홈페이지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희 지금 뒤에 보이는 곳이 금융센터라고 일 층에 우체국이 있고 이 층에 신한은행이 있어요. 만약에 학생증 발급받으실 일 있으면 여기 신한은행 가셔가지고 발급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바로 뒤에 보이는 곳이 입학취업지원관, 그게 이곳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가 학생지원관.
그쵸?
네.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청석교육 역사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곳이 바로 여기 대학원. 대학원 크죠? 이쪽으로 보이는 돌계단 위에 올라가면 도서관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네, 한번 빠르게 가봅시다.
고!
Go go go!
네, 자, 저희는 청주대학우분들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중앙도서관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대영씨, 저 앞에 있는, 옆에 있는 동상 보이시나요?
아, 네.
저희 과에는 저 동상을 세 번 돌리면 에이플을 받는다는 소문이 있는데, 네, 저희 한번 같이 돌리러 가볼까요?
아, 어, 진짜요? 오. 아, 가볼까요?
Go go go! 하나, 둘, 셋. 대영씨 어때요? 돌려보니까?
아, 못 돌리겠네. F를 못 받겠네요.
난 전설 같은 거 믿지 않아.
아.
그러면 저희는 그냥 이 도서관에 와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에이플을 받는 걸로.
네, 열심히 공부해서 A플 받는 걸로. 네.
하나, 둘, 셋. <laughs>
네, 저희가 신물도 돌려보고 도서관 내부도 한번 봐봤는데요. 저희 다음 장소는 어딘가요?
네, 도서관 바로 옆에 보이는 건물이 저희 이제 인문대 건물입니다.
혹시 여기 바로 뒤에 있는 건물 맞나요?
네, 이 건물이요.
네. 그럼 한번 바로 가볼까요?
네, 그러면 바로 인문대로 이동해 볼게요.
고고.
고고고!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지금 인문대학교 앞에 나와봤는데요. 지금 햇빛이 너무 세요.
햇빛 진짜 잘 들죠?
네, 저희 그러면 바로 인문대학교 내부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인문대 내부 보고 사회과학대로 넘어가서 공약 설명해 드릴게요.
네, 고고. 사회과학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두말하면 잔소리죠? 안쪽 내부 시설 보러 들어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저희가 이제 사범사회과학대학교 오 층 테라스에 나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오십사 대 '으랏차차' 총학생회 선거운동본부 선거운동원 김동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선거운동원 김아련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네, 저희가 지금 인문대랑 사회과학대를 보고 왔는데 대학이 떨어져 있는데 왜 같이 인사대라는 말을 쓰는 거죠?
네, 과가 폐통하게 되면서 인사대라는 단과대가 생겼는데 인문대와 사회과학대학 두 가지를 합쳐서 인문사회과학대학이 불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줄여서 인사대라고 현재 학생들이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공약 한번 들어볼까요?
네, 먼저 인문대 공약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어, 몇 년 전까지 복사실이 있었는데 현재 복사실이 없어지고 스터디실도 한 개밖에 없어요. 좀 학생들이 인문대 학생들이 복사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많고 또 팀플 과제를 하는데 스터디실 한 개밖에 없으니까 시간 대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으라차차에서 준비한 공약은 없어졌던 복사실을 다시 만들고 스터디실을 추가로 개방한다는 그런 공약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사회과학대학 공약은요.
로비 계단 안전관리를 위해 사, 사 층과 오 층 테라스 활성화를.
아!
아, 네, 저희는 지금 사회과학대 육 층으로 나와서 비즈니스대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즈니스 대학교 있습니다.
네, 한번 구경하러.
바로 내부 보러 가볼까요?
네.
저희가 비즈니스 대학교 가기 전에 종합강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종합강의동이 뭐 하는 곳이죠?
교양 수업을 대체로 많이 듣는, 네.
음, 네.
네, 여기 종합강의동.
여기가 종합강의동 보이시나요? 여기입니다.
그리고 교양 수업도 많이 듣고.
네. 그럼 바로 경상대 내부를 보러 갈.
어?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같이 준비한 선거운동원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오십사 대가 찾아 선거운동 본부 선거운동원 박중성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 비즈니스 대에 대해서 좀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네, 여기는 A동, B동, 여기는 교수연교동이에요. 네, 이제 자세한 내용은 안에 들어가서 같이 확인해 보실까요?
오.
그럼 같이 한번
자, 한번 가볼까요?
네, 같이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요? 네, 그러면 선거운동원 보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오십사 대 '으랏차차' 선거운동원 김용환.
안녕하세요. 양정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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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비즈니스 대학교 공약 설명 간단히 부탁드릴 건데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네. 네, 저희 구름다리 보시고 오셨죠? 저희 비즈니스 대학 구름다리가 벽면이 좀 투명해가지고 여성 학우분들이 짧은 치마와 짧은 바지를 입으면 다소 불편한 점이 있어서 저희 '으랏차차' 선거운동본부에서는 구름다리 가림막을 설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비즈니스 대학에는 자습실이 따로 없어서 학생들의 학습 여건을 보장하기 위해 간이 자습실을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들의 최종적 목표, 취업이잖아요. 그 취업에 대해 궁금하셨던 학생들을 위해 저희가 취업 게시판을 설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간단한 공약 설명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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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이제 비즈니스 대학교 내부랑 공약 한번 봤는데 다음은 바로 보건대로 가볼까요?